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자, 오늘은 필립이의 생일을 맞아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버터 한 컵, 스틱 버터 두 개, 그리고 설탕 한 컵 정도인데 레시피엔 한 컵이라고 나와 있지만 설탕을 별로 안 좋아하는 엄마를 위해서 사분의 삼 컵.
셋,
계란 네, 세 개만 넣어도 돼요. 너무 커서. 여기다가 바닐라 extract, 바닐라 추출물 조금. 왜? 떨어졌어.
아니,
그리고 밀가루 세 컵, 세 컵. 우유가 한 컵 반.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한 스푼, 밥 숟갈 한 스푼. 그리고 이건 소금, 소금 티스푼으로 한 스푼. 그리고 크림이 일 파인트에서 사백칠십 밀리리터 정도 된대요.
이빨,
그리고 과일 넣고 싶은 거.
줘줘.
우리는 블루베리랑 딸기를 이걸 다 넣을 거예요. 필립이 먹어봐. 아무거나 아빠 거야. 줘. 그리고 큰 보울이랑 자, 케이크 굴 판 두 개. 그리고 믹서. 전동 믹서가 없으면 손으로 해야 되니까 힘들어요. 자, 해보자. 우와, 이거 봐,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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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장판. 난장판. 필립이 장난감 같아. 우와, 난장판. 예? 됐어. 그 다음에 계란을 이제 하나씩 까서 넣을 거야. 계란을 하나씩 하나 똑 넣고 뽕 넣고 이제 휘저어줘. 우.
아, 엄마, 엄마,
어, 어,
어?
아빠 하는 거.
엄마. 아빠 하는 거 볼까?
아빠 하는 거 신기해?
오, 신기해.
신기해?
자,
뭐야?
아, 아빠 뭐해?
계란을 하나만 넣었으니까, 어,
뭐야?
이거 반죽?
이거 반죽.
반죽?
케이크 계란 하나 더.
케이크 만드는 거야.
전보 사이즈 계란이라 이제 얼마? 에이, 비벼. 왜요?
엄마,
어? 신기해?
아빠 하는 거.
아빠 뭐해, 필립아?
아빠 하는 거 볼까?
그렇게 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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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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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기하지?
하나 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이거 빌리봐. 잠깐만. 우와, 역시 아기랑 하는 베이킹은 어려운 거예요. 와, 언제든 사고가 날 수 있는 아기와 함께하는 베이킹. 룰랄라, 룰랄라.
짠! 그 다음에 아까 따로 잘라뒀던 버터, 여기에 버터를 바를 거야요. 이렇게 이렇게 바를 거예요.
버터.
버터를 이렇게 바르면 빵이 있다가 잘 떨어져요. 와, 이게 뭐야?
저게 뭐야? 버터래, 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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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버터를 이렇게 바르는 거래.
버터를 너무 많이 바르면 안 좋나? 많이 바르면 안 좋나?
아니, 그거 그냥 잘 떠, 떼어지게만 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지?
그만 발라.
그지?
어.
콜라티.
버터.
어, 이렇게 이렇게 했지?
버터를 너무 많이 바르면 버터 맛이 너무 많이 나나?
살짝살짝만 발라.
좋은 게 있을까?
칼로리가 높지 뭐.
아, 칼로리 걱정하면 케이크를 먹으면 안 되지.
알지?
자, 다 발랐어요.
안아줘?
버터.
안아달라는데?
버터 발랐어요. 됐다.
엄마.
오븐은 뜨거우니까 손에 조심하세요, 여러분.
엄마.
엄마 아빠에게 부탁하세요. 아, 백팔십 도의 오븐?
응.
이겠네. 예, 됐다. 몇 개, 몇 개 할까? 이번 주제는
미니멀리스트로 가면 안 돼?
미니멀리스트?
응.
미니멀리스트면 케이크를 만들면 안 되지.
어? 끝?
미니멀리스트는 케이크를 사 먹으면 돼. 조각 케이크.
내려.
리비 두 살.
친가.
응?
응? 맛있어? 응?
맛있지?
맛있어? 나도 안 먹어봤는데?
너 옛날에 블루베리 엄청 좋아했는데? 자, 이 정도의 딸기가 만들어졌어요.
자, 자, 봅시다.
이야, 우와.
불어올랐어.
어?
불어올랐어. 어, 필리바.
아니야, 여기 가 있어. 어.
불어올랐어.
우와.
음, 식혀야지.
이야, 잘 만들어졌다.
잘 만들어졌어?
이제 식혀야 된다고?
어. 쭉 나왔네? 아이, 이뻐라.
<laughs> 커다란 마가레트 같아.
어?
커다란 마가레트 같아.
커다란 마가레트. 자,
<laughs> 너무 도마 가네.
응? 도마야. 낀 거를 평평하게. 케이크니까 우리는 이거는 간식으로 먹으면 되겠네, 필립이.
이거 봐.
짜자잔. 됐다. 음. 짠, 짜잔. 한 판 더.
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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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다가 철푸덕 철푸덕. 사랑하니까 대충. 직접 만든다는 의미가 중요한 거지 맛이 중요한 건 아닌데, 또 맛이 중요하면 사 먹으면 더 맛있는 딸기를 송송송 송송 송송송. 블루베리도 요 안에다가 넣기는 좀 그렇지. 송송송 송송송. 딸기가 가득한 딸기 케이크. 단가 같은 건 생각지 않는 딸기 가득 딸기 케이크. 딸기를 가득 가득. 딸기가 가득 가득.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딸기를 가득 가득 넣고 있어. 빈틈없이. 이 정도면 크림이 가득, 영양이 만점 딸기 케이크.
까줄게. 엄마 깎아줄까?
우와. 위에다가 또 이렇게 크림을 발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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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케이크 몰라. 두 살이니까 두 개? 뿅! 올려놓을까? 여기 좀 자르고. 짠! 이렇게. 코, 코, 입, 입을 블루베리로. 입, 필리비 케이크. 필리비 케이크. 웃어보아요.
힐리가 잠깐 나랑 놀아보고 싶어. 어? 다 끝났어?
우와. 우와.
웃는다. 스마일 케이크. 어때?
엄청나.
엄청나지?
어. 표면이 불고기 졌네?
응. 어, 수제 케이크라 그래.
어, 그래?
엄마, 어, 엄마, 얼마나 보자?
멋있다. 수제 케이크 같이 생겼어. 얼마나 했나 보자.
우와. 옆에 케이크 이거 남은 거를 붙여줘야지.
<laughs> 눈사람 같이 생겼네.
눈사람 만들었다.
귀엽네. <laughs>
붙여줄게. 붙여줄게. 이야.
이야.
진짜. 엄마 얼마나 얼마나 보자?
아빠가 엄청난 걸 만들고 있는 거야.
얼마나 보자?
얼마나 보자.
우와, 잘했네. 우와, 잘했다. <laughs> 필디가 나비 붙였어? 우와, 아빠가 잘 만드는데? <laughs> 저 눈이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
짜자잔. 됐다.
우와, 잘했다.
완성.
이야.
짜자잔.
정면으로 보여주세요.
정면으로.
우와, 수제 케이크 같이 생겼다.
와, 수제 케이크 같이 생긴 수제 케이크다. 어때?
멋있게 생겼어요.
이게 뭐야? 비비 생일 축하해. 축하 축하. 박수. 음.
<laughs> 필 아빠가 만들었어. 잘 만들었지?
이
<laughs> 아빠 사랑해요 해봐.
이.
사랑해요.
사랑해요.